힘든 건 딱히 없었어요. 학생회를 하면서 재밌었다고 하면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게 매 순간 긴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32대 사회과학대학 학생회장 행정학과 14학번 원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작년에는 행정학과 학생회장을 맡아서 학생회장으로는 벌써 두 번째 임기를 맡고 있는데요. 행정학과 회장 같은 경우에는 1, 2학년 때부터 저희 선배들을 보고 저희 학과를 보고 어떻게 좀 나아가야겠다라는 방향성이 있었고, 제가 맡았을 때 꼭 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이제 사전에 존재했어서 군대 가기 전부터 계속 하고 싶어 왔었기 때문에 행정학과 회장에 출마를 해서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행정학과 회장을 하면서 전공 필수 과목에 이제 90명 이상의 수강생들이 들어서 분반시킨 경험도 있고, 회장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좀 상당히 많구나를 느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사회과학대학 회장을 출마하게 될 경우 무엇을 바꿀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잠깐 해본 적이 있고요. 지금까지 제가 학교 다니면서 참여할 수 있는 모든 사과대 활동에 전부 참여했다고 이제 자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와중에 만나게 된 인적 네트워크도 굉장히 다양하고, 사회과학대학의 5개 학과의 사람들과 조금 더 친해지고 알아가는 사람들이 다양해지면 다양해질수록 이 단체에 대한 애정이 어떻게 보면 밑바탕이 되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행정학과 회장을 하면서 제가 할 수 있었던 것들과 못한 것들에 대한 구분, 사회과학대학 학생들에 대한 애정이 결국에 출마를 하게 된 배경이 된 것 같아요. 준비하기 힘들었던 행사라고 하면은 당연히 제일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사회과학대학 새내기 배움터입니다. 사회과학대학은 총괄 기획을 하는 부분을 맡고 있고요. 과 학생회장분들께서는 인력에 대해서 소집 및 보충하는 역할을 맡고 계십니다. 행사의 규모에 따라서 이제 당연히 그 기획에 대한 부담감이 커지기 마련인데, 다른 행사랑 사회과학대학 새내기 배움터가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게 들어가는 예산 자체가 다르거든요. 이제 1박 2일 일정이기도 하고 예산이 어느 쪽에서 지출해야 될 것인가, 어떤 부분에서 가격을 절감을 해서 학생들에게 혜택을 더 돌려줘야 될 것인가에 대해 상당히 많은 연구가 필요로 했습니다. 또한 이제 신입생들을 처음 받는 과정이기 때문에 신중하기도 했어야 됐고요. 그만큼 사회과학대학 새내기 배움터가 좀 가장 힘들지 않았었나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보람이야 매 순간 있어왔습니다. 뭐 일정한 행사를 끝나고라든지 어떠한 일을 해냈다든지, 뭐 협상에서 저희 예산을 더 따올 수 있어가지고 학생들한테 더 많은 돈을 쓸 수 있게 되었다든지 할 때 갖가지 보람을 느끼는데요. 하지만 역시 가장 제가 큰 보람을 느낄 때는 저희 집행부 친구들이 고맙다고 해주거나 칭찬이나 격려의 말을 해줄 때가 가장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봉사를 하기 위해서 나온 자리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듯이 누군가가 한 일에 대해서 알아주면 조금 보람을 느끼듯이 저희 집행부원들, 저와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저에 대해서 좀 알아주고 칭찬해주는 과정이 좀 그렇게 보람스러울 수가 없더라고요. 가장은 말씀 못 드려도 좀 몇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연히 새내기들 처음 들어왔을 때 아, 이번 새내기구나 라고 좀 강렬한 인상이 들었고요. 사실 좀 놀 때가 가장 인상이 깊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행사 와중에 짜투리 시간을 내서 학생들끼리 떠들 때나 주점을 진행하고 있는 와중에 앰프를 틀고 저희끼리 뭐 신나게 노래 부르고 춤출 때 같은 장면들이 이제 가장 기억에 남고요. 농민학생 연대활동, 농활이라고 줄여서 부르긴 하는데 9박 10일 일정 중에 마지막 날 노래방 기계를 가져와서 노래를 부르고 끝나는 걸 이제 좀 자축하는 시간을 조금 가졌었거든요. 그때 정말 앞서 있었던 8박의 일정들에 대한 좀 고됨이 조금 덜어지는 느낌이었고, 그만큼 집에 간다는 생각에 같이 갔던 농활 대원들도 굉장히 좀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런 모습을 조금 제 3자 입장에서 떨어져서 봤을 때 좀 많이 인상 깊어 있지 않았나라고 조금 생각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마지막에 가장 강렬하게 기억에 남는 법이잖아요. 얼마 전에 저희 학생회 집행부들과 사진 촬영을 하러 갔었는데 그제서야 조금 이제 실감이 나더라고요. 아, 이제 이 모든 1년의 활동이 끝내야 될 때가 왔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서 인상이 가장 깊었지 않았나. 작년 11월 30일에 임기를 시작을 해서 거의 한 361일 정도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모든 사람이 그렇겠죠. 이쯤 되면은 내가 한 것에 대해서 물론 보람감도 느끼겠지만 못한 것에 대해서 아쉬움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 1년의 행사들을 진행을 하면서 이 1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훨씬 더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항상 생각을 하고 있고, 내가 만약에 조금 더 나의 것을 좀 덜 챙기고 사회과학대학 학생회 내에서 좀 많은 것을 조금 찾을 수 있었더라면은 더 많은 이제 복지 혜택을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제가 말하는 복지 혜택은 단순히 뭐 휴대폰 보조 배터리나 축구공, 뭐 농구공을 빌려주는 이제 이러한 복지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말 그대로 학교 본부에서 따올 수 있는 큰 사업 같은 거를 손을 대볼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내년에 후임자가 만약에 생긴다면 학생회라는 단체 자체가 전대에서 못한 것들을 좀 보완하고 발전시키는 단체이기 때문에 인수인계 좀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흐뭇하게 웃고 있는 저 친구도 제 집행부인데 오늘 마지막 회의가 있거든요. 사실 임기 끝나기 한 3, 4일 전이라 안건이 없어요. 지금 뭘 한다고 해도 저희가 추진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인수인계 사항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마지막 회의를 소집한 거는 마지막으로라도 우리끼리 한번 보고 이날을 정점으로 해서 마무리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불렀습니다. 저희 집행부들은 제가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줬거든요. 혼자 어떤 일을 진행을 한다고 해도 지지해주거나 저에 대해서 어쨌든 가장 잘 알고 있는 게 집행부이기 때문에 없었으면 어떠한 일을 잘 해낼 수 있었을지에 대한 의문이 들고요. 저희 집행부가 안에서 의사결정을 내릴 때 저를 따라와 주었다는 표현보단 서로의 의견에 대해서 굉장히 합치가 잘 되었던 것 같아요. 모두가 적극적이게 학생의 활동에 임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고생했다라는 한마디로 축약은 할 수 없겠지만 정말 고생했고, 뭐 앞으로도 저희 또 이제 계모임을 하거든요. 한 달에 5,000원씩 내갖고 계모임 하니까 잘 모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2014년부터 두 번의 학생회 집행부를 했었고, 한 번의 과학생회장, 지금 네 번째로 사회과학대학 학생회장을 하면서 몇 년간의 여러 학생회 단체들, 단과대회장을 하면서 여러 단과대학 학생회들을 봐왔습니다. 2014년부터 2019년까지 그 학생회 집행부의 성격이 굉장히 많이 변화했어요. 2014년에는 문화 중심이었죠. 보통 행사 중심형 학생회라고 하는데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2015년, 2016년 가면 갈수록 새롭게 학생 의제가 떠오르기 시작을 했는데, 2016년부터 교육권리, 성평등, 총장직선제, 실험실습비 공개 등 기존 문화형 학생회에서는 전혀 떠오르지 않은 것들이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을 했고, 이러한 세대들과 2016년 이후에 입학한 세대들 조금 공존하는 상황이 지금 2019년, 2020년의 사회과학대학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따라서 그 가치관이 서로에게 좀 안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전에는 군필자의 전유물이었던 학생회장직이 그런 게 아니게 되었잖아요. 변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학생사회가. 그럴수록 잘 단합이 돼야지 2020년도에 학생회의 존폐가 달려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공존하는 사회 속에서 학생회가 이제 조금 하나의 모습으로 남을 수 있으려면은 각자의 다양성을 조금 인정을 하고 공동체로 이루어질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요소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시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어떤 모습의 학생회를 가질지가 결정이 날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2, 3년의 학생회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학생회라고 하면 당연히 학생회 집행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학생들을 말하거든요. 사회과학대학에 소속되어 있는 학생회 측 자체에는 사회과학대학 학사과정에 재적 중인 사람을 모두 학생회원이라고 칭하고 있는 만큼 단지 학생회를 학생회 집행부의 전유물이라고 생각을 하지 말아주시고 학생들 모두가 다 같이 참여하고 저희가 저희 권익을 되찾기 위해 학생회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뭉쳐서 저희가 얻어낼 수 있는 것들, 저희 권리를 조금 지켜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이제 조금 전하고 싶습니다. 20대죠. 20살 때부터 잠시 군대 갔다 온 거 빼고는 공부보다 집보다 뭐 동네 친구보다 계속 사회과학대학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선배들도 자랑하는 건 아니고 많이 하면 03학번까지 알고 사회과학대학에서도 다양한 선배들을 알고 있고 비단 저희 과에 국한된 게 아니라 후배들 같은 경우에도 19학번까지 좀 다양한 과에서 마주친 것 같네요. 사실 제 20대의 전부는 사회과학대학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모든 인간관계는 여기서 시작됐고 앞으로 제가 어디서 무엇을 하던 간에 20살 때부터 25살까지 다년간 맺었던 이 인간관계와 그들과의 이제 조금 추억, 국악관 6층 민주광장이라는 장소, 좀 더 나아가서 지하세계에서의 그들과의 좀 회포 같은 것들은 제 청춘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늙어서까지 잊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회과학대학을 제 20대고 지금까지의 제 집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오글거리게 말하는 거 아니고 진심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영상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네, 지금까지 2019년도 사회과학대학 학생회장을 맡았던 14학번 원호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